신묘한 기운으로 그대의 운명을 밝히는 연화선녀 인사드립니다. 갓 신내림을 받고 나니 온몸에 맑고 신령한 기운이 휘감아 도는 듯합니다. 존경하는 우리 말띠 보살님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을 맞이하실 귀한 분들, 갓 신내림 받은 이 연화선녀가 두 손 모아 인사드립니다. 혹시 지금 마음에 솟구치는 자신감과 동시에 주변과의 불편한 마찰이 느껴지지는 않습니까? 이 기운을 모르고 새해를 맞이하면 강한 자존심과 독자적인 행동이 주변과의 충돌을 낳아 스스로 고립되거나 추진하는 일에 큰 장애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그저 평범한 한 해가 아닙니다. 특히 우리 말띠에게는 강한 주관과 주변의 조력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야 하는 시험의 해입니다. 지금 이 순간 하늘이 여러분에게 무리한 단독 행동과 이로 인한 관계 분열의 위험이 드리우고 있음을 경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목처럼 말띠 이천이십육 년 큰일 났다. 제가 이렇게 강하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타고난 열정적이고 적극적인 불의 기운이 이천이십육 년 또 한 번 강한 불의 기운을 만나 과도하게 끌어넘치는 세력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이는 곧 타인의 의견을 무시하는 독단적인 추진과 불필요한 경쟁과 충돌로 이어져 귀한 조력자를 잃거나 추진하는 일에 뜻밖의 실패를 겪을 수 있는 위험한 기운이 이미 여러분 곁을 맴돌고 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나는 워낙 추진력이 강한 사람이다 라며 자신감을 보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것은 너무 강한 주관이 주변과의 협력을 거부하게 만드는 당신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말띠로서 살아오시면서 얼마나 열정적이고 당당하게 삶을 이끌어 오셨습니까? 그 귀한 추진력이 주변의 지혜로운 조력을 거부하고 단독 행동으로 인해 장애물을 만나게 된다면 그 좌절감은 감당하기 어려우실 겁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마주하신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독단적인 흉운을 피하고 오히려 주변과의 화합으로 힘을 모아 큰 성공을 이루는 기회로 바꾸시도록 하늘의 비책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앞만 보고 달릴 때 걸림돌이 생기는지, 그리고 끓어오르는 자신감을 어떻게 현명하게 조절해야 하는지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부디 지금부터 제 이야기에 단 한 글자도 놓치지 마십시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이천이십육 년을 완전히 협력과 화합으로 가득 찬 성공의 해로 바꿔놓을 것입니다. 또한 이 영상의 뒤편에 연령별 맞춤으로 조언을 해드렸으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오늘 말씀드린 흐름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망설이지 말고 댓글에 당신의 간절한 소망을 남겨주십시오. 이 연화선녀가 직접 촛불을 밝히고 정성껏 기도하여 밤하늘의 별자리에 그대의 소원을 강력하게 염원하겠습니다. 신명의 기운을 계속 받아들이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로 그 인연을 확실히 맺으십시오. 세상의 어떤 찬 바람도 이겨내고 꺼지지 않는 등불이 되도록 강력한 신의 기운으로 당신을 보호하겠습니다. 말띠분들은 원래 타고나기를 활발하고 솔직하며 강한 불의 기운을 가졌습니다. 뛰어난 사교성과 추진력으로 목표를 향해 거침없이 달려나가는 열정적인 능력이 바로 말띠의 가장 큰 복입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육 년은 이 말띠의 열정과 주관을 시험대에 올리는 매우 특별하고도 위험한 해입니다. 바로 불의 말띠가 또 다른 불의 해를 만나 자신의 세력이 너무 강해져 통제력을 잃는 관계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불의 세력이 중첩되면 밝게 빛나지만 동시에 지나치게 뜨거워져 주변을 태우고 자신의 통제 범위 밖으로 이탈합니다. 이것이 말띠에게 지나친 자신감으로 인한 독단, 경솔한 언행으로 인한 관계 분열, 과열된 투자로 인한 손실이라는 흉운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기운은 말띠의 뛰어난 실행력을 스스로의 과신과 주변과의 충돌로 인해 낭비시킵니다. 말띠분들은 원래 솔직하고 의리가 있지만 이천이십육 년 이 세력 중첩의 기운이 들어오면 갑자기 내 말이 곧 법이다는 독선이 솟아오르게 됩니다. 바로 이 독단과 주변과의 충돌이 여러분의 귀한 조력자를 잃게 하고 불필요한 마찰에 에너지를 소모하게 만드는 흉운의 실체입니다. 평소의 사교성이 사라지고 내 방식대로 밀어붙인다는 아집에 휩쓸리게 만드는 기운이 이천이십육 년 말띠를 시험할 것입니다. 이 자승자박의 해의 말띠분들을 가장 위험하게 만드는 충돌과 독단의 그림자는 크게 세 가지 모습으로 찾아옵니다. 첫째는 주변 사람들의 의견 무시입니다. 말띠는 본래 자기 주장이 강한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성향이 타인의 조언을 무시하고 독단적으로 행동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에서 조력자의 지혜를 거부하여 결정적인 실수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둘째는 경솔하고 감정적인 언행입니다. 불의 세력 중첩은 감정을 격앙시켜 순간적인 화나 분노를 조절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사소한 일로 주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어 오랜 관계를 깨뜨리거나 구설수에 오르기 쉽습니다. 셋째는 하나의 목표에만 집중하는 맹목성입니다. 말띠는 추진력이 뛰어나지만 이 해에는 하나의 목표에만 맹목적으로 달려가 주변의 위험 신호를 무시하고 결국 무리한 상황에 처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목표를 향한 열정보다는 주변의 상황을 살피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타인과의 화합과 내면의 절제를 굳게 지키는 수비적인 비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혼자 앞서 달려가기보다 주변과 발을 맞추고 힘을 모으는 것이 최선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독단적으로 나서는 해가 아니라 협력과 화합으로 시너지를 내는 해임을 천명하십시오. 목표를 결정 전 반드시 세 사람에게 묻기로 잡으셔야 합니다. 어떤 급박한 계획이나 단독 행동이 필요할 때라도 반드시 세 명 이상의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의견을 묻고 검증을 받으십시오. 독단적인 결정을 피하는 것이 곧 성공입니다. 다음으로 자존심 대신 조력자를 챙기십시오. 말띠는 자존심 때문에 타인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꺼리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자발적으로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고 조력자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이것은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게 힘을 모으는 것입니다. 나는 혼자서도 할 수 있다는 생각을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비휴 은팔찌를 통해 과열된 자신감을 다스리십시오. 말띠가 이천이십육 년에 만나는 불의 기운 중첩은 말띠 본연의 열정을 지나치게 증폭시켜 독단과 경솔함을 유발합니다. 여기서 은은 과도한 불의 세력을 약화시키고 냉정함과 신중함을 회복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은은 말띠에 끓어오르는 자존심과 감정을 차분하게 다스리고 타인과의 화합을 돕습니다. 또한 비휴는 재물을 먹고 배설하지 않아 경솔한 투자나 충동적인 재물 지출로부터 여러분의 귀한 자산이 새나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항상 손목에 은팔찌를 차고 다니면서 독단적인 행동이나 경솔한 언행이 나오려 할 때마다 비휴의 기운을 떠올리십시오.
이것은 단순한 장신구가 아니라 화합을 지키고 실속을 확보하는 굳건한 결의를 담은 영적인 방패입니다. 주변과의 화합을 지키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독단과 충돌의 심리를 다스리는 것입니다. 세력 중첩의 해에는 감정이 격해져 불필요한 분열을 만들게 됩니다. 말띠는 본래 사교적이고 밝습니다. 그 고유의 장점을 되찾으십시오. 첫째, 타인을 칭찬하는 감사 습관을 매일 실천하십시오. 매일 아침 십 분씩 조용히 앉아 주변 사람들의 장점 세 가지를 떠올리고 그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을 전하십시오. 타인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보내는 것이 독단을 완화하고 화합을 부릅니다. 마음이 급하고 화가 날 때일수록 이 화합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둘째, 언행의 삼 초 유예를 가지십시오. 어떤 말을 하거나 행동을 하기 전에 반드시 삼 초 동안 숨을 멈추고 이 말이 행동이 주변과의 화합에 도움이 되는가 라고 자문하십시오. 경솔한 언행을 막는 가장 좋은 방패입니다. 셋째, 타인의 성공을 위한 조력을 실천하십시오. 내가 주인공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 대신 주변 사람들의 성공을 진심으로 돕는 조연의 역할을 자처하십시오. 타인을 돕는 것이 흉운을 피하고 귀인을 얻는 가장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독단적인 행동을 절제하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사십이 년생 임오생보살님, 가족 간의 대소사에 대한 무조건적인 주장을 피하십시오. 우리 사십이 년생 보살님들은 인생의 지혜가 가득하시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가족 구성원들의 대소사에 지나치게 관여하여 내가 원하는 방식을 강요하기 쉽습니다. 이 강한 주장이 세대 간의 분열을 낳고 마음의 외로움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은 귀하지만 자손들의 독립적인 결정을 존중하고 묵묵히 지켜보는 자세를 취하는 것이 최고의 화합 비책입니다. 말을 아끼고 쉴 때는 쉬는 것이 최고의 처세술이자 비책입니다. 사십이 년생 임오생 보살님, 부디 수복강령하시고 대길대복하시길 간절히 축원드리며 자신의 간절한 소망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연화선녀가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오십사 년생 갑오생 보살님, 과도한 명분 추구로 인한 자원 낭비를 경계하십시오.
오십사 년생 보살님들은 아직 사회활동이나 봉사활동 등 외부적인 명분을 중시하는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명분 때문에 과도하게 재물이나 시간을 낭비하는 운이 강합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의 체면을 살려주기 위한 무리한 지출을 경계하십시오. 말띠는 명분을 중시하지만 이 해에는 실속과 현금 흐름을 확보하는 현실 전략이 중요합니다. 당장의 손익 계산을 냉철하게 판단해야 합니다. 명분을 줄이고 내실을 다지는 행위에 집중해야 흉운을 면할 수 있습니다. 오십사 년생 갑오생 보살님, 부디 수복강령하시고 대길대복하시길 간절히 축원드리며 자신의 간절한 소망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연화선녀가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육십육 년생 병오생 보살님, 직장 및 사업에서의 독단적인 결정을 내려놓으십시오. 우리 육십육 년생 보살님들은 직장이나 사업 분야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강한 주관이 발동하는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내 판단이 가장 옳다는 독선 때문에 주변의 귀한 조언을 무시하고 단독으로 일을 처리하다가 큰 실수를 저지르는 운이 강하게 듭니다. 이 독단이 동료나 파트너와의 신뢰를 깨뜨리고 결과적으로 본인의 책임이 커지는 상황을 만듭니다. 혼자 해결하겠다는 생각 대신 모든 중요한 결정은 반드시 조력자들과 협의한다는 원칙을 고수하십시오. 주변의 지혜를 빌리는 것이 육십육 년생에게는 에너지를 비축하고 실속을 챙기는 가장 큰 방패입니다. 육십육 년생 병오생 보살님, 부디 수복강령하시고 대길대복하시길 간절히 축원드리며 자신의 간절한 소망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연화선녀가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칠십팔 년생 무오생 보살님, 경솔한 언행과 충동적인 행동을 다스려야 합니다. 칠십팔 년생 보살님들은 사회활동과 가정생활 모두에서 활발하게 움직이는 시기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솟구치는 열정 때문에 경솔한 말실수나 충동적인 감정 표출을 하여 후회할 일을 만들기 쉽습니다. 특히 공적인 자리나 에스엔에스에서 불필요한 논쟁에 휘말리거나 구설수에 오르기 쉽습니다. 말하기 전 반드시 삼 초 유예를 실천하고 사소한 일에도 감정을 절제하는 이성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섣부른 약속이나 계약을 삼가고 모든 일에 타인의 입장을 생각하는 화합의 자세가 칠십팔 년생에게는 흉운을 피하는 핵심 비책입니다. 칠십팔 년생 무오생 보살님, 부디 수복강령하시고 대길대복하시길 간절히 축원드리며 자신의 간절한 소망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연화선녀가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말띠보살님들, 이천이십육 년은 두려워해야 할 해가 아니라 과도한 자신감을 절제하고 주변과의 화합을 발휘해야 할 해입니다. 독단적인 행동과 충돌의 유혹을 뿌리치고 마음의 아집을 다스리며 겸손하게 주변과 소통한다면 이 중첩의 해는 반드시 여러분의 인생을 한 단계 성숙시키는 협력과 번영의 시발점이 될 것입니다. 비휴 은팔찌의 영험한 기운과 함께 지혜로운 절제를 통해 모든 위험을 막아내고 평화와 풍요를 만끽하시기를 갓 신내림 받은 저 연화선녀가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앞날의 평화와 굳건함이 가득하기를 두 손 모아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지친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이미 반 이상은 화합과 절제의 지혜를 갖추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귀한 인연으로 뵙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